네, 세 시 삼십사 분입니다. 여기 Birdhive에서 잠시 쉬었고요. 저기 새, 새 세 마리가 보이는데 여기가 설명이 나와 있는 대로 purple heron. 네, 여기서 볼 수 있는 제일 큰 새라고 하는데 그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자, 어쨌든 저 사람들은 이제 독일 사람들이던데요. 아, 그러니까 독일계, 예, 독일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오스트리아일 수도 있고 스위스일 수도 있고, 물론 독일 가능성이 제일 높겠죠. 하여간 독일어를 쓰는 가족들이었고요. 이제 다시 이제 이쪽으로 해서 삼각형 중에서 여기까지는 중복이 되지만 이제 그 다음부터는 Observation Center 타워까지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매우 뭐 제 입장에서는 예, 매우 흡족한 그런 이제 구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맹그로브를 이렇게 예, 가깝게 직접 걸으면서 구경할 수 있는 것이 참 드문 기회거든요. 예, 그래서 좋습니다. 예, 정말 생생해, 생생해. 예, 물이 어디까지 올라올까요? 여기 글쎄, 이, 이, 저, 이 다리를 이렇게 저 조성해 놓은 거 보면은 이 다리는 아마도 밀물일 때도 그냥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 다리를 넘칠 정도는 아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출입 제한 시간을 둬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걸 보면 예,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제 짐작으로는요. 예. 자, 어쨌든 생각했던 것보다 즐거운 코타키나발루의 첫, 첫날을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유키 바쿠테가 이제 뭐 오후 네 시부터 연다고 해서 점심때는 안 된다 뭐 그런 말인 것 같은데, 예, 맛은 있었는데요. 예, 고기 양은 매우 적고요. 십 루피, 그 다음에 밥이 이 루피, 그 다음에 그 야채 하나 볶음이 십 루피, 그 다음에 커피 아이스가 사 루피에서 이십육 루피. 예, 시장에서 이렇게 예, 싸게 먹는 것보다는 훨씬 비싼 식사인데 뭐 그렇게까지 뭐, 예, 부당하다가는 그런 생각은 들지는 않았습니다. 고기 양은 뭐 십 루피인데 양이 조금해요. 세 조각인가 뭐. 그것도 조그맣게, 예, 세 조각이 나왔는데요. 예, 음식은 잘 모르겠는데 그 곁들여서 먹는 조그만 국물이 나오는데요. 그거는 조금 한약 같은 냄새 느낌이 조금 나긴 했어요. 예, 제가 앉은 뒷자리에 예, 예닐곱의 그 단체 젊은 한국인들이 이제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하, 막 맛있다고 막 난리 치더라고요. 예, 제가 뭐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 예, 제가 보기에는 그 정도로 맛있지는 않는데 이제 이게 여행 와서 먹으니까 맛있겠죠. 맛있는 거겠죠. Green Imperial Pigeon. 아, pigeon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네. Little green, pink necked green pigeon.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싸다고, 싸긴 싸죠. 음, 한국 물가에 비하면. 예. 아주 막 굉장히 싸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냥 먹을만 했습니다. 예, 먹을만 했는데, 에, 제 경우에는 이제 뭐 한번 경험 삼아서는 충분히 먹을만 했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자연스럽게 그 근처에 가서, 예, 거기 바쿠테를 또 먹으러 들어갈 수 있으면 뭐 피하지는 않겠는데, 막 먼 길을 굳이 찾아가서, 어, 또 거기까지 다녀갈 생각은 없다. 예. 다른 데도 한 데 있을 테니까요, 또 바쿠테를. 음. Hi. Hi. Hello. Hello. 예. 음. 어쨌든 뭐 그 유키가 문을 안 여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신키 거기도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매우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예, 바쿠테가 보니까 한자로 육골차더군요. 육골차. 태는 차니까. 예, 바쿠테. 예. 육자가 왜 발음이 바가 되는지는 밭인가 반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하여간 그래서 예, 바쿠테. 예. 예, 바쿠테 먹어봤으니까 됐다. 예. 다음에는 이제 그 뭐더라? 음, 면 종류 락산가 뭐 그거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예, 그거 이제 오늘 저녁에, 예, 큰 쇼핑몰로 갈 거니까, 예, 그 안에는 뭐 이제 조금 좀, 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한번 또 찾아서 먹어봐야죠. 음. 이 큰 장화를 신고 가니까 영 다리가 불편하다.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예. 예. 참, 참 맹글로브 구경 신나게 하네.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떨어지네요. 빗방울이. 걱정은 안 합니다만 저게 타온 거구나. 네. 근데 사실 지금 이 시간에는 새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때가 아니라서 그렇게 큰 의미가 없긴 한데, 네. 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는 없고, 네. 잠깐 올라갔다가 잠시 또 한 호흡 돌리고 쉬고 어, 내려와서 또 저쪽 머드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당히 가파르네. Maximum limit five. 어이구, 이거 올라가는 것도 문제지만 내려올 때도 힘들겠다. 이거 흔들리네, 계단이. 네. 그 알디씨에서 본 거랑은 뭐 아주 딴판인데요. 네. 네. 빗방울이 많이 떨어진다. 여기는 이제 숲속이라 지금 잘 모르고 있습니다만, 예. 꽤 떨어지는데 빗방울이. 예. 예. 오, 아이. 오. 아, 아, 비가 오네. 아이고, 좋다.